As a result. 그 결과적으로. 여러분, as a result를 여러분 맨 마지막에 붙여놨어요. 그지? 그 결과로. 근데 여러분이 as a result를 앞으로 끄집어낼 수도 있죠. 그 결과적으로 as a result 하고 comma 이렇게 써도 되는 거지. 음, 접속 부사처럼 써서. 음. 꼭 우리가 instead 같은 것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 instead를 그냥 일반적인 부사로 써가지고 yeah, you know, I'll see you next week instead 이렇게 써도 되고 instead 대신에 comma 쓰고 I'll see you next week 이렇게 쓰면 돼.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instead를 앞에 쓰거나 뒤에 쓰는 것과 마찬가지로 as a result도 앞에 쓰거나 뒤에 쓰거나 똑같이 쓸 수 있고, 조심할 건 여러분, 이 as a result 다음에 of를 딱 붙였어. As a result of가 됐어. 그러면 그거는 뭐가 되는 거야? 전치사가 되는 거잖아. As a result of는. 그래서 as a result of는 전치사기 때문에 단독으로 쓸 수 없죠. 그러니까 뭔가 뒤에 나와야 되지. As a result of the test. 그 테스트의 결과로 이렇게. 그래서 예, 여러분, 전치사란 거는 단독으로는 못 쓰고요. 이렇게 부사는 단독으로 쓸 수 있다는 거. As a result가 앞으로 가잖아? 그럼 접속 부사라고 하는 거야. 왜냐면 앞 문장과 뒤에 문장을 약간 이렇게 의미상으로 연결시켜주는 기능을 하니까. 근데 맨 뒤에다 붙여놓잖아? 그러면 그냥 일반 부사 역할을 하는 거야. 오케이? 이해, 이해했죠? 네. 네. 그래서 부사가 앞에 있거나 뒤에 있거나 약간 이제 이런 뉘앙스나 차이가 좀 있습니다만 똑같아요. 부사입니다. As a result를 앞에다 붙일 수도 있었어요. 그 결과로, 이렇게 as a result. 그 다음에 at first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하자. 그, 너희, 그, 말할 때도 제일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죠. 처음에. 처음에 할 때 at first 쓰면 되는데, 이제 그, 우리 친구들 at the first time을 많이 쓰는데요. 그냥 그거보다 그냥 at first로 갔으면 좋겠어. At first. 그 다음에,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at first고, 처음에는, 음, 뭐, in the beginning도 있고, 그지? 그 처음에, 그지? 에, in the beginning. 강조하려면 in the, 강조할 때는 in the very beginning이라고 쓰겠고, 그지? In the beginning, in the very beginning. 어, 그 다음에 또, 어, 여러분, 비슷비슷한 것들 가려고 하는 거야. In the first place는 뭔 뜻이야? 애초에, 애시당초에, 애초에, in the first place. 그 다음에 for the first time은 어, 처음으로, 최초로, 최초로, for the first time. 다 비슷하지만 for the first time, 음, 최초로, right? 이렇게 되는 거고. 음. 그래서 여러분, 네, 처음에 이렇게 할 때 at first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 성이 좀 높을 때는 이런 거 쓰죠. Notorious라고 하지. Be notorious for. <clears throat> 유명한 거는 뭐라고 씁니까? Famous for를 쓰죠. 그러니까 유명한 건 be famous for인데 유명하지만 악명 높은 건 notorious라 한단 말이야. 그래서 famous 반대말은 앞에다가 in을 붙인단 말이지. 음, 이게 유명하지 않다가 아니라 유명한 건데 악명이 높은 거야. 알겠어? 그래서 발음은 어떻게? 이거 발음 어떻게 돼? Famous in 붙였으니까 딱 이게 이제 모르면 당연히 be infamous라고 하는데 절대 그렇게 발음하면 안 되고 infamous라고 발음해야 되거든요. Infamous. 그래서 be infamous for 하면은 이제 뭐뭐로 악명이 높다. 별로 좋지 않은 걸로 이름 높을 때 쓰는 거, 알았지? 음, 그래서 infamous, notorious. 그래서 여기선 사실 reputation은 평판, 명성이라고 좋은 거 쓸 것 같은데 여기 안 좋은 것도 쓸 수 있구나라는 걸 보면 돼. 알겠지? 음. 그 자랑하다, 뽐내다, boast지. 그지? boast야. 자랑하다, 뽐내다인데 요것도 조금만 보면요. 자, B O A S T. boast가 이게 뒤에 about이라든가 about이라는 게 boast of가 없다고 하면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있으면 뭐뭐에 대하여 자랑하다 하면 돼. 근데 만약 없으면 자랑할 만한 것을 가지고 있다. 자랑할 만한 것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뭐뭇을 자랑하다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없으면 타동사, boast가 어떤 뜻이야? 가지고 있다. possess. have의 뜻이 되는 거죠. 가지고 있다. P O S S E S S. 얘들아, 가지고 있는 거. possess. 그래서 얘는 자동사, 이렇게 전치사 있는 거 자동사, 전치사 없는 타동사 이렇게 둘 다 쓴다라고 하는 거 boast. 이렇게 되면 돼. 뭐뭐에 대해 자랑하다, boast about, boast of. 얘도 자랑하다잖아. 뭐뭇을 자랑할 만한 것을 가지고 있다. 재밌는 게 이 bread 예전에 여러분 영어 공부할 때 불가산이라고 배웠을 거야. 셀 수 없다. 그죠? 그런 말 들어봤지? S 붙였잖아. 셀 수 있잖아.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영어가 바뀐 거야. 커피 여러분 불가산이잖아요, 원래는. 그래서 커피 한 잔 하면 a cup of coffee 해야 되지만 그냥 one coffee, two coffees 이렇게 써도 돼요. 그러니까 원래 문법은 커피는 불가산이야. 그러니까 a cup of coffee가 맞아. 그래서 원래는 two cups of coffee가 맞아. 원래는. 하지만 요즘 문법 좀 바뀌어서 이렇게 써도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빵 한 덩어리라 가지고 a loaf라는 단어 써서 a loaf of bread라고 했어요. 이거를 a loaf of bread 해가지고 여기 S 안 붙이고 요걸 썼어. A loaf, L O A F 써가지고. 그래서 빵 두 조각이면 뭐 two loaves, 이 V로 붙이고 E S 붙여서 two loaves of bread 이렇게 썼다고 옛날에는. 근데 이렇게 S 지금 붙여놓은 거 봐서 아, 커피나 뭐 beer 같은 거 마찬가지로 beer도 two beers 쓰잖아. 원래 beer는 glass 맞으니까 a glass of beer라고 하거든. 그게 원래인데 standard 문법인데 그냥 요즘에 이렇게 그냥 아 bread 쓴 S 붙여보는 것도 우리가 지문 통해서 할 수, 확인할 수 있죠. 네. 그러니까 편하게 two coffees 이렇게 써도 되고, 예, two breads 해도 되나 봐. It is 쭉 해가지고 that 이렇게 하면 예, that 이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거다. that 이하가 이제 뭐가 되든 간에 강조용법을 쓰려고 강조할 거 여기다 쓴 건데 여기 보면 뭐라 했어? By design이다 이렇게 나왔지. 그지? Rather than은 뭐뭐라기보다는 이런 뜻이잖아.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뭐보다는 by accident. By accident는 알죠? 그지? By accident는 뭐야? 우연이야, 우연히. 어. 우연이라기보다는 뭐라고? By design이다. 지금 그렇게 쓰는 거예요. 우연이라기보다는 by design이야. 근데 여러분 저랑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 빌드업 방에 들어가신 들어가 있는 분들 빌드업 플러스 일이육팔 보시면 빌드업 방에 있으면 빌드업 플러스 일이육팔, 네, 내가 월요일 날 올려준 거 월요일 날. 그럼 거기에 everything is by design이라고 써놨어. 기억나냐? 그 모든 게 디자인 되어 있던 거야. 모든 게 정해져 있던 거야. 어, 소름이야, 소름. 나는 소름인데 니들은 모르겠어. 나는 이걸 보면서 지금 소름이야. By design이 수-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정해놓은 거야. 이게 우연찮게 해놓은 게 아니라 정해놓았다는 뜻이야. 그게 by design이라는 뜻이야. Yeah, everything is by design. 음. 근데 그 표현이요, 여러분, 그 everything is by design을 어디서 갖고 왔냐면은 제가 씨엔엔을 보면서 이제 갖고 오잖아요. 빌드업 플러스는 거기서 갖고 오는데 씨엔엔 막 씨엔엔 방송을 청취하면서 이제 어 이런 게 있어 하고 내가 이제 소개하는 건데 이번에 그 어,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장례식, 그것이 모든 것이 everything was by design. 딱딱딱딱딱 이렇게 네, 모든 게 이렇게 일주일 동안 추모가 있었고 조문이 있었고 뭐 장례식까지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그걸 보면서 그 방송에 나온 commentator들이, 해설자들이 야, 이게 왜 이렇게 이렇게 딱딱딱 떨어져, 뭔가 이렇게 딱딱딱 맞아 떨어져 이런 것들. 그래서 거기서 누가 everything is by design, 그 이건 진짜 디자인이다. 완전히 너무 잘 조직했다. 너무 잘 행사를 잘 치렀다. 이런 식으로 이제 쓰면서 그 단어를 딱 쓰더라고요. 그래서 에? 디자인? 우리가 알고 있는 디자인은 그냥 이런 디자인인데 이걸 by design이라고 해서 어 나도 보면서 pick up한 그런 표현이야, 얘들아. 그래. 는 뭐 맨날 쓰는 표현이니까. Come up, <laughs> 야, 재밌지 않냐? 나 오늘 come up이란 거 얘기해 줬는데 아침 앞에 그지? 그래서 things come up 하면은 thing이 올라오는 거니까 발생한다는 뜻으로 쓴 거죠. 그죠? 근데 A가 come up with 하면은 with까지 가서 B 하면은 B를 이라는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 거지. 예, A는 B를 고안해내다, 생각해내다는 뜻이잖아. Right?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come down with는 뜻이 뭐죠? A come down with B 하면은 병에 걸리다야. 알지? 그래서 you know, I came down with a cold 이러면은 감기에 걸렸다 이런 뜻이 되는 거지. The flu 하면은 독감에 걸렸다가 되는 것이지. With COVID 하면 코로나에 걸렸다가 되는 거지. 알지? 그래서 come down with는 온 거야. 그지? 온 거야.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come down with는 온 거야. 병이 온 거고 come up with는 어 떠오른 거고 음, 이렇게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거고. 예. Blow to인데 deal 원래 이제 a가 있어. 보통 deal a blow to라고 그래. 그래서 타격을 입히다라는 표현이야. 타격을 입히는 걸 deal a blow to 이렇게 쓴다 보통. 어 어디에 대해 타격을 입히다 할 때 이렇게 쓰는 표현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Real blow, deal blow to.
Wreak havoc on. 이거 어려운 거야. 몰라도 상관없어. 근데 이제 나중에 보면 wreak havoc on 이런 단어가 이제 뉴스에서 보였다. 예, 그러면 엄청난 피해를 입히다는 표현이야. 그러니까 피해를 입히다는 걸 그냥 deal a blow. I'm sorry. Blow. 어. Blow. Deal a blow. Blow지 blow. Deal a blow to. Okay. Thank you, thank you. Blow라고 얘기하고 blow를 썼냐? Deal a blow to. Yeah. Blow to입니다. 부는 거잖아요. 후. 타격, 뭐 blow. Blow someone away 그러면은 누굴 놀랍게 하는 표현이야. 후 불러가지고 blow someone away. Blow. 오케이. 그래서 내가 놀랍다 그러면은 뭐 I was blown away 이렇게 쓴다. 놀라워. 그러면은 어 이게 수동태 써가지고 I was blown away. 음. Blow입니다. Blow. 그래서 wreak havoc on. 그 damage라는 게 있죠. 기본적으로. 오케이. 네, damage가 피해라는 뜻도 있고 누구에게 피해를 입히다라는 뜻도 있고, 그러니까 예. 굉장히 많이 쓰는 뭐 이거겠지만 여기서는 지금 아무튼 여러분 deal 딱 보고 blow 나오면 아, 타격을 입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